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부터 신명기 토라포션이 시작되고 그 첫 번째 주제어는 데바림입니다. 데바림은 말씀을 의미하는 다바르의 복수형으로 말씀들이라는 의미를 가지는데, 신명기 이전까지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먼저 음성을 들려주시고 모세는 그 들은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는 형식을 보였다면, 신명기에서는 여호와의 음성을 대언하기보다는 모세가 이해하고 있는 말씀의 지식들을 이스라엘이 이해하기 쉽도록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해주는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신명기의 말씀들은 우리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여호와의 명령들을 더 잘 지킬 수 있도록 모세가 차근차근 알려주고 있으니 우리들도 모세의 가르침을 따라 여호와의 명령들을 더 깊이 이해하고 그 개념들을 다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1절과 5절에 설명한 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요단 동쪽 입구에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한 최후의 가르침이고, 이 가르침들의 취지는 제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여호와의 명령을 잘 지키길 바란다는 당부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모세의 입장이었다면 어떤 내용으로 어떤 당부를 했을까요? 여러 당부들을 해야겠지만 모세가 했던 첫 번째 당부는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는지를 알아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6절부터 모세의 가르침이 시작되는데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왜 들어가야 할까요? 그 이유는 그것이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맺은 언약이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매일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고 계시고 매일 하늘에서 만나를 주셔서 끼니 걱정을 하지 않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있어서 다른 나라들과의 싸움에서도 매번 이기게 하시고 다른 나라들의 공격을 두려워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굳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아도 지금의 상태가 유지만 된다면 계속 광야에서 사는 것이 더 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목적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 지역을 차지하고 가나안 땅을 기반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언약을 근거로 반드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한다고 당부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당부는 모세가 하나님의 의도와 목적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절대적인 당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많은 신앙인들은 이 절대적인 당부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약속의 땅을 주시고 그 땅에 메시아를 보내겠다고 약속을 하셨지 죽어서 천국 가게 해주겠다고는 약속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상당수의 신앙인들은 땅에 대한 약속을 알지 못하고 죽어서 구원받아 천국 갈 생각만 하고 있지요.
하나님께서 약속하지 않았던 내용들을 굳이 지키셔야 할까요? 예수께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고 하시며 실질적인 나라에 대한 약속을 하셨지 성경 어디에도 죽어서 천국으로 보내주겠다는 약속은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죽어서 천국 간다는 것이 과연 성경적인 가르침인지를 우리들은 고민해 봐야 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하는지를 가장 먼저 상기시켜 준 것처럼 여러분들도 왜 성경을 배워야 하며 왜 예슈아를 믿어야 하는지 그에 대한 언약의 이유부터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에서 언약에 대한 개념이 정립되지 않는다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언약에 참여할 수 없게 됩니다. 우리들이 신앙을 가져야 한다는 근거를 언약을 통해 찾아보시고 언약에 근거한 확실한 믿음의 성취를 얻게 되는 우리 홀리아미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앞으로 계속 신명기의 말씀들을 알아볼 텐데 신앙의 기본적인 개념들을 잘 정립해가는 우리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숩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10하루길이었더라. 40째 해 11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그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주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타롯에 거주하는 바산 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내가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그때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는 홀로 너희의 짐을 질 수 없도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번성하게 하셨으므로 너희가 오늘날 하늘의 별같이 많거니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그리고 하트도 꼭 눌러주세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